윤석열의 국정 지지율이 지난주와 동일하게 20%를 기록했습니다. 이 수치가 일견 국민들이 체감하는 경제위기와 민생 문제를 반영한 결과로 보이기도 하지만 과연 이게 맞나? 지금의 이 지지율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한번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20%라는 지지율이 정말 우리 국민들의 현실을 반영하고 있는 걸까? 여러분도 저와 마찬가지이겠지만 주변 사람들과 이야기해보면 지지한다는 사람을 단 한 명도 찾기 힘듭니다. 실제로 윤석열을 지지하는 것과 그 사실을 현 상황에서 말하는 것은 다른 차원의 얘기거든요. 수치로는 20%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그보다 훨씬 낮은 듯한 느낌을 지을 수가 없습니다. 20%가 맞다라고 치고 여하튼 간에 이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이 정부가 국민들과 얼마나 괴리된 상태에 있는지 그대로 드러나는 겁니다. 대통령의 역할은 국민을 안정시키는 것인데 완전히 정반대가 됐어. 지금은 오히려 우리 국민들이 정부의 방향을 걱정하고 있지 않습니까? 경제와 민생 문제에 대한 불안감이 이토록 큰데 이를 방치하는 듯한 대통령을 누가 납득하겠어요? 대통령의 역할은 국민을 위한 해결책을 제시하는 것이지 국민을 더 불안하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경제 상황은 말 그대로 파탄 직전입니다. 제가 과장을 하는 게 아니에요. 기업들의 회생과 파산이 끊이지 않고 우리 국민들의 생계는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수많은 이들이 버티다 버티다 힘들어지면 그 폭탄 결국에는 터집니다. 저는 너무 당연한 말이지만 대통령이라면 이런 위기를 해결하기 위한 모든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 이 정부가 보여주는 모습은 어떻습니까? 윤석열 정부의 경제정책을 보고 있으면 마치 유치원생이 실험 도구를 가지고 실험이라도 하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게 아니라면 몽상가처럼 헛소리만 하던가요. 국민의 삶을 안정시키기보다는 그저 추상적인 이론과 방향성만 주구장창 얘기합니다. 우리가 실험실 쥐입니까? 국민을 상대로 실험을 하는 것이 아니라 더 늦기 전에 실질적인 삶을 개선하기 위한 정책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봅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는 더 이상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이 정부가 잘하기를 기다려줄 수 있는 그런 바보 같은 짓은 2년 반 동안 충분히 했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이런 개차반 정부와 국민 사이에 신뢰 자체가 존재하지 않잖아요. 신뢰가 없는 부부가 부부 생활을 한다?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거 다들 잘 아실 겁니다. 결혼지옥 같은 관찰 프로그램에서 매번 보여주는 게 신뢰라고는 일도 없는 부부들이 사는 고달픈 삶이잖아요. 그거 보면서 매번 하는 얘기가 뭡니까? 서로를 위해서 빨리 헤어지는 게 낫겠다는 생각밖에 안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이런 상태로는 국정 운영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저는 이 정부가 국민들에게 공감을 얻고 신뢰를 회복하지 않는 한 어떤 정책도 성공할 수 없다고 확신합니다. 아니, 그 이전에 국민들에게 공감을 얻고 신뢰를 회복하려는 그 어떤 노력도 하지 않을 거라 확신해요.
내가 대통령이 되더라도 저것보다는 잘할 것 같다라는 이 생각 안 해본 사람 있을까요? 우리 국민들은 단순히 비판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정부가 문제를 해결할 의지도 능력도 보이지 않으니까 좌절감에 빠져 있는 겁니다. 윤석열 정부는 이제 더 이상 도망갈 수 없어요. 모름지기 대통령이라면 국민들에게 사과하고 더 나아가 문제를 해결할 책임감을 보여야 함이 마땅한데 지금까지 보여준 태도는 어떻습니까? 사과할 줄 모르고 사과를 할 줄 모르면 책임감이라도 있어야 할 텐데 책임감도 없는 지도자에게 국민이 무엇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저는 단순히 이 정부를 놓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모든 정부의 지도자는 국민의 목소리를 듣고 실질적인 변화를 임기 동안 반드시 만들어내야 한다고 믿습니다. 그거 하라고 대통령 뽑아줬잖아요. 그렇지 않으면 그런 정권은 역사의 실패로 남을 뿐입니다. 제가 말은 그렇게 했지만 여전히 많은 국민들은 지금도 바라고 계십니다. 정부가 이 위기를 극복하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주기를요. 하지만 그것을 위해서는 정부가 먼저 국민과 함께하는 태도를 보여야 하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100억 광년만큼 멀리 떨어져 있는 상태로는 아무것도 해결할 수 없지 않을까요? 지지율 20%를 보면서 그리고 얘기하면 할수록 답답한 마음인데 여러분과 나누면서 조금이라도 덜어봅니다. 이어서 사필 규정이죠. 윤석열의 국정 운영에 대한 평가는 날이 갈수록 부정적인 방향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이명박 정부 법제처장을 지낸 이석연 교수가 윤석열 정부의 집권 전반기를 두고 사실상 정신적 내전 상태라고 내전 상태 이렇게 강도 높게 비판했는데 국민 통합은커녕 국론이 극심하게 분열된 지금의 상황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대통령은 국민의 목소리를 듣고 국민의 신뢰를 바탕으로 정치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윤석열은 기자회견에서조차 국민과의 공감은커녕 지 방어만 하다 들어가요. 저는 이렇게 묻고 싶습니다. 국민을 잠재적 범죄자처럼 취급하는 태도로 과연 국민의 신뢰를 이전에 국민과 공감할 수 있을까? 윤석열, 김건희는 국민과 소통하는 대신 자신들만의 울타리에 갇혀 있습니다. 그 울타리가 지도자가 절대로 가까이 해서는 안 되는 것들 뿐이죠. 정말 그렇습니다. 이석연 교수는 김건희와 관련된 공천 개입 의혹에 대해서도 특검이 필요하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김건희 그리고 그 주위의 십상시들은 이 문제를 자꾸 단순히 부부의 문제로 치부하고 넘어가려고 하지만 아니죠. 공천의 공정성과 신뢰를 무너뜨릴 수 있는 심각한 사안입니다. 솔직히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 수 없어요. 윤석열, 김건희 부부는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추잡한 대통령으로 기록될 겁니다. 특검 요구는 가볍게 개무시합니다. 이 부부에게는 진실이라는 단어가 존재할 수 없거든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국민들은 분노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진짜로 보수 진영 내부에서도 구체적인 비판과 대안들이 터져나오고 있어요. 이석연 교수도 윤석열이 임기 1년 단축하고 4년 중임제 개헌안을 발의하는 것이 현실적인 출구 전략이라고 말했습니다. 아주 수위가 높죠. 그리고 구체적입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검사는 범죄자를 잡는 일만 잘하면 돼요. 대통령은 크게 봐서 국민을 통합하고 경제를 살릴 줄 알아야 합니다. 그게 민생이니까. 윤석열은 둘 다 못합니다. 그러니 임기 단축해야죠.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정권이 바뀌어도 바뀐 게 없다. 이분은 문재인 정권에서 힘들어서 윤석열 찍은 분들이겠죠. 솔직한 말로 이런 분들은 정권 탓하기 전에 윤석열이 구세주가 될 것으로 판단하신 본인의 사고 능력을 한번 되돌아보는 것이 먼저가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듭니다. 결국에는 여기까지 왔습니다. 지금 단계에서는 국민이 분노했다. 윤석열 김건희가 이러이러한 짓을 해서 단순히 비판을 한다. 이 단계는 애저녁에 넘어섰고요. 정권 교체 말고는 하고 싶은 얘기도 없습니다. 왜? 이대로 두면 나라가 망할 것 같거든. 저는 이 말이 과격한 주장으로 들리지 않습니다. 그만큼 국민들이 변화를 바라고 그 바람 속에서 나온 처절한 외침이라고 생각해요. 이 정권의 미래가 그려지지 않잖아요. 임기 단축 말고는 그려지는 그림이 전혀 없습니다. 뭐 물론 이찍들은 여전히 태평성대겠지만 힘드신 분들이 많은데 진짜 상황이 힘든 거 맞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아주 많아요. 그렇다면 이걸 한번 보시죠. 대기업들이 아주 이례적으로 성명을 발표하면서 국내 경제가 헤어나오기 힘든 늪에 빠졌다고 경고를 했습니다. 근데 그 경고 대체 누구한테 한 거죠? 막말로 윤석열 김건희 들으라고 대놓고 한 겁니다. 삼성과 SK 같은 대기업이 직접 나서서 비상사태다 이렇게 목소리를 냈다는 점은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할 사안입니다. 그런데 우리만 심각하죠. 이 정부는 여전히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일부러 안 보는 건지 볼 능력이 없는 건지 그것조차도 헷갈려. 왜 그런 말을 하냐고요? 윤석열이 우리 경제는 튼튼하다고 이렇게 자화자찬하고 있지 않습니까? 대기업들은 죽겠다는데 지만 튼튼하대. 하지만 현장의 모습은 전혀 다릅니다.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 주변은 한산하고요. 이번에 포스코는 45년 역사의 공장을 폐쇄했습니다. 경제 튼튼해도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아니 요즘 기업들이 하루가 멀다 하고 구조조정하고 있잖아요. 금감원장을 검사 출신으로 임명하고 그것도 모자라서 무능한 경제부총리로 경제를 책임지게 한 결과가 지금의 참담한 상황 아닙니까? 앞에서 이 정부가 국민들 가지고 실험하는 것 같다고 얘기했는데 또 한 가지 원인이 뭐냐면 정부는 사실 우리나라 경제에 별 관심이 없습니다. 그저 자신들의 논리만 고집하는 거예요. 이 말이 단순히 비판하기 위한 꼬투리가 아닙니다. 요만큼의 지 잘못을 인정 못하는 게 검사놈들 특징 아닙니까? 그 짓은 검사를 할 때 100번 양보해서 국회의원 할 때까지만 하지 대통령 돼서까지도 국민들한테 안 지려고 지 고집을 세웁니다. 요즘 자영업자들이 왜 이렇게까지 우리 경제가 망가졌는지 잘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해요. 대기업들조차 나서서 비상 상황임을 경고하는 성명을 내는 지경인데 자영업자들이 오죽하겠습니까? 제가 단언컨대 이 정부는 지금 리더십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습니다.
윤석열은 경제, 외교, 안보 그 어느 것도 제대로 하고 있지 않아요. 대체 작금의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라는 직책은 왜 존재하는 겁니까? 윤석열 정권이 대한민국 최대 리스크라는 말까지 나오는 상황이에요. 저는 이 말이 전혀 과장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이렇게 계속 살 수는 없지 않습니까? 결국에 대책은 세워야 하는 것이고 그 대책은 이 끔찍한 정권을 끝내는 것 외에는 없습니다. 주변에 간신들만 둘러치고 있는데 제대로 된 대책이 나올 수가 없잖아요. 우리 자신 스스로가 더 이상 국민 전체의 고통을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기업은 무너지고 자영업자들이 폐업을 고민하며 우리 국민들은 미래를, 꿈을 잃고 있습니다. 이 정부가 변화가 가능할까요? 절대 불가능합니다. 용산에서 쇼를 하도록 두는 게 아니라 최대한 빠르게 감방에 둬야겠죠. 정치인들도 명심하십시오. 이런 국민의 목소리를 무시한다면 더 큰 혼란과 분열만 남게 될 겁니다. 지금까지 정치유감이었습니다.